안녕하세요. 오늘은 페이보릿에서 했던 메이크업을 그대로 해봤습니다. 아니 이거를 사실 약간 이렇게 빨간 색깔 살짝 맞추면서 너무 깔맞춤도 아니게 신경을 쓰기는 했는데 그, 그 영상 아프리카를 하다 보니 막 깔맞춤이라고 또 그러고 막 운동복에 뭐 체육대회? 뭐 좀 그렇더라고요. 아무튼 메이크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프리카 방송 편집본이 되겠습니다. 출발! 빵! 립글로즈 바르면서 얼굴에 뭐가 많이 났어요. 글로우 크림. 언니 때문에 아프리카 깔았어요. 아, 진짜 먼 길 오셨어요. 이게 새로운 거를 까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인터넷 공간이라는 게 뭐 클릭 클릭 한번 하면 되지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사실 바쁜 현대인의 삶 속에서 클릭 클릭 하는 게 얼마나 어, 먼 일인지. 아, 지금 운동의 분위기 때문에 말 꼬일 뻔했잖아. 오늘 뭔가 운동의 분위기. 아니, 아니 어쩜 그렇게 잘 정해요, 컨셉을. 대박이네. 깜짝깜짝 놀란다니까요. 아, 나는 생각도 못하는데 진짜 그러고 보니 운동회네요. 오늘 아이에프씨몰 가기 전에 유튜브 촬영 하나 했거든요. 오랜만에 그냥 진짜 덕지덕지 하는 메이크업. 진짜 덕지덕지. 그거 메이크업 촬영하고 동생 물품을 좀 보내달라 하는 게 있어갖고 그거 보내고 진짜 부랴부랴 아이에프씨몰로 가서 볼일 보고 멘무샤에서 혼자 가츠동을 먹고 음, 그리고 여기를 급하게 왔더니 진짜 얼굴 막 얼른 지우고 너무너무 급하게 준비를 했어요. 아니 잠시만요. 제가 찜질복이 아니에요. 잘 봐요. 아니란 말이야. 이게 무슨 찜질방 옷이에요. 심지어 아니 비싼 찜질방 옷을 밤빵구님 너무했어. 아동복 이거 나름 크롭이란 말이에요. 근데 물론 너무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까만 나시를 입기는 했지만 찜질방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 열심히 고른 건데. 컨실러. 제가 오늘, 오늘 컨실러를 양을 줄여갖고 브러쉬로 한번 발라보려고요. 스펀지로 하니까 너무 좀 퍽퍽한 것 같더라고요. 난 조합을 찾겠어. 네, 솔직히 색조는 어렵지만 피부 메이크업은 어떻게든 한번 찾아보겠어. 나스 컨실러를 여기 이거를 보니까 이렇게 하랬어요, 언니가. 라섹해서 실눈 뜨고 저를 본다고요? 저처럼 컴퓨터를 미친 듯이 하면은 진짜 시력이 뒤따 뒤따 떨어져요. 저 지금 글씨 안 보여요. 난 라식을 왜 했냐며. 이렇게 해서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 오!
언니들 신세계! 어머 어머 이거 있잖아요. corrector랑 컨실러랑 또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되게 무스 질감이거든요. 무스? 오, 남다른 질감. 언니들 나스 이거 브러쉬로 바르세요. 대박. 웬일이니? 진짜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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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얇은? 나스가 엄청 뭉쳐가지고 짜증났었거든요. 죄송해요. <clears throat> 짜증났었거든요. 근데 오, 장난 아니죠? 요거 요새 계속 좀 쓰고 있거든요. 얘도 브러쉬로 발라볼 거예요. 오늘 브러쉬는 시그마는 다 뜰 것 같고요. 어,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시그마 이 브러쉬로 하면은 좀 뜰 것 같고요. 기본 브러쉬로 할게요. 좀 안 빨아둬서 더럽긴 하지만 요거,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백육 번이거든요. 얘로 한번 해볼게요. 나스가 좀 건조하긴 해요. 얘를요, 손바닥에 스마트 펌핑, 얼굴이 큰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스마트 펌핑으로 브러쉬로 하니까 세 번을 펌핑을 할게요. 아깝지만 괜찮아요. 언니들이 봐줄 거잖아요. 얘를 이렇게 브러쉬에 이렇게 이렇게 묻혀가지고 오! 저번에 제가 favorite 할 때 했던 메이크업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그거 할 건데 커버력 진짜 얘 장난 없어요. 오늘 제가 이거를 다이소 똥 스펀지로 해봤었거든요. 근데 그걸로도 되게 괜찮았어요. 근데 나는 요새 지금 이 브러쉬가 무서운 게 좀 밀려요. 그래서 좀 무섭긴 한데 아, 요, 오늘 이쪽에 조금 많이 발랐다. 원래 좀 많이 하긴 하지만 나스는 디자인이나 색깔 때문에 비싸도 사게 되는, 좀 공감해요. 이게 화장품을 잘 안 사보신 분들이나 남자분들이 보시기에는 무슨 저렇게 비싼 화장품을 사냐 할 수 있겠지만 그 깊은 세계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떤 브랜드별로 탐방하는 재미도 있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근데요, 저 오늘 아이에프씨몰 갔잖아요. 가가지고 이제 밥도 사 먹고 옷도 사고 했는데 이제 주차를 했으니까 영수증을 내밀면 되겠지 하고 조금 오래 있었으니까 조금만 돈 내면 되겠지 했는데 주차료가 만 원이 나왔거든요. 근데 에이치앤엠에서는 옷을 주말에만 산 게 주차권으로 정산이 가능하고 멘무샤는 만 원 이상이 주차권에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생돈 만 원 주차료 냈어요. 혹시 아이에프씨몰에 차 가지고 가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런 에이치앤엠이나 자라 이런 데 말고 뭐 오리지널 브랜드가 적용이 된대나? 오리지널 브랜드가 그래서 뭐예요? 이러고 제가 주차하시는 분한테 여쭤봤더니 뭐 아디다스? 뭐 이런 데가 오리지널 브러쉬, 브, 브러, 오리지널 브러쉬래. 오리지널 브랜드래요. 좀 아깝긴 했어요. 뭐 어쩌겠어요. 어쩔 수 없지. 근데 아이에프씨몰이 되게 브랜드가 묘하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약간 그런 스파 브랜드라 하나? 자라랑 에이치앤엠이랑 이렇게 붙어 있고 그 옆에 질스튜어트가 붙어 있어서 어잉? 이거는 무슨 조합이지? 막 이런 생각 좀 하긴 했어요.
롯데백화점이 신발 가게랑 좀 같이 되어 있죠? 그러면서 코에 진짜 파데 많이 발렸다. 큰일 났다. 이 일을 어쩌노? 와, 이거 커버력 짱이에요. 이거 스펀지는 너무 건조해지니까 브러쉬 추천 추천. 파데 색상은 라이트 사 호 돌... 도빌. 또 돌비라고 할 뻔했어. 내가 봤는데 제가 멋모르고 이거 메이크업을 시작해서 그렇지 우리 대한민국 언니들 메이크업하고 패션 센스가 장난이 아니구나를 진짜 요즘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옛날에는 막 그냥 메이크업 하더라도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그렇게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하면 할수록 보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저한테 이렇게 팁 주시는 거 보면 진짜 클래스가 장난이 아니구나를 느껴요. 이거 나스 파우더. 저 이거 필름으로 조금 긁어냈거든요. 요거를 보니까 한번 묻힌 다음에 몇 번 톡톡톡 하고 다시 묻힌 다음에 여러 번 이걸 묻혀줘야지 안 그러면은 파우더에 좀 묻더라고요. 강북 건물주니 누렁니, 하, 매 눈이야. 제가 송곳니만 누래요. 우리 엄마가 그래서 미백을 받으라고 했거든요. 근데 미백 얼마예요? 진짜 이거 좀 받고 싶기도 해요. 여기가 노란색이에요. 전 치과에서 황니래요. 하, 누렁이보다 황니가 이쁘다. 십만 원이에요, 미백? 그거 하면 조금 누런 거 없어져요? 우리 엄마가 진짜 진심으로 뭐라 했어요. 네 송곳니만 노랗다고. 엄마가 안티입니다. 근데 왜 그렇게 송곳니만 누래질까요? 미백하면 이가 시리대요. 근데 그 에이에스엠알이 귀 간지러운 맛에 듣는 건데 저는 아이패드 머리맡에 켜놓고 이어폰으로 듣지는 않고 그냥 아이폰, 아이패드를 머리맡에 올려놓고 그렇게 자요. 괜찮던데? 눈썹 오늘의 포인트는 관자놀이까지 눈썹을 그리는 거예요. 진짜 뻥이 아니라 관자놀이까지 그려야 돼요. 왜냐면 눈이 엄청 진할 거기 때문에 저 오늘 이렇게 수다 떨다가는 또 한 시간 반 넘어가요. 진짜 길게. 근데 막상 그리고 나면 그렇게 길지 않아요. 길게. 하드 포뮬러 지속력이 가만히 그냥 땀 흘리고 이런 거에서는 오래 가는데 당연히 어디 버스에 졸다가 창문에 비비면 지워지겠죠? 버스에서 졸면서 창문에 비벼도 안 지워지는 브로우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 나 옛날에 버스에 맨날 머리 쿵쿵거리면서 졸다가 이마에 혹 났었는데 뻥이 아니라. 진짜 저 잠잘 때는 미친 듯이 자거든요. 좀 더럽지만 내 밑에 가방으로 흐르는 침방울. 땀방울이면 얼마나 좋아. 내 침이어서 아닌 척 이어진 침을 호로로록 국수인 줄 그러면서 일어났었죠. 근데 정말 피곤하고 힘들 때는 오히려 대중교통이 졸 수도 있고 장점이 또 있기도 하죠. 차 운전하면은 피곤할 때는 졸린데 졸 수도 없고 좀 그런 게 있거든요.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눈썹을 일단 이렇게 미친 듯이 길게. 맨날 미친 듯이 길게. 그냥 길다고 하면 좀 좋아. 이렇게 하고요. 이게 색깔이 좀 연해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비벼주고 다음에 어퓨 브로우 마스카라 하기 전에 란타나님 대부분이 여잔데요. 그런 여자만 있는 과 있잖아요. 유아교육과 이런 데처럼. 근데 남자도 가끔 있어요. 유아교육과처럼. 언니들 때문에 살아요. 제가. 감사합니다. 유튜브와 아프리카가 참 먼데 먼 길을 달려와 주시고 감사합니다. 프라이머 하지 말고 섀도우를 발라볼까, 베이스를? 이거 미샤의 시카 아이리스인데 얘로 베이스 까니까 좋더라고요. 언니 남자가 박신혜 닮았대요. 그분 제 안티예요. 지능형 안티라고 들어보셨나요? 칭찬을 받지 못할 자에게 칭찬을 하면 뭔가 그 반대의 세력이 다시 달려들어서 욕을 하게 만드는 지능형 안티입니다. 얘를 손으로 이렇게 밑작업만 해준 다음에 오늘은 다 손으로 해요. 요거는 아르데코 삼팔공 얘로 먼저 베이스 깔게요. 오늘 아이 프라이머 그냥 안 바를게요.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원래 저 손으로 잘 안 하는데 그때 페이보리 방송 준비하면서 급해가지고 그냥 막 이렇게 덕지덕지 발랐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대빵 괜찮았었어요. 그래서 그날도 좀 자세히 보면 짝짝인데 여기 앞머리 아르데코 삼팔공은 베이스 기본으로 텁텁하지 않게 깔아주는데 진짜 완전 추천해요. 처음 메이크업 하는 분들에게도 진짜 추천해요. 꽃꺼풀은 바르는 영역을 조금 조심할 필요는 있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 속쌍이랑 쌍꺼풀 원래 있으신 분들은 진짜 얘 하나만 바르고 음영 조금만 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언더 조금. 이게 약간 골드펄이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넓게 넓게 바를게요. 그리고 어퓨 비알 공육. 근데 제가 항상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멍든 것 같다는 말은 꼭 들어요. 얘를 바르잖아요? 더 멍이 들 거예요. 진짜 엄청 넓게 넓게 멍든 것처럼. 이 멍든 과정을 이겨내야 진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어요. 피멍 좋다. 그거 있지 않아요? 저 어릴 때 투명 매니큐어가 처음 나왔나? 투명 매니큐어가 처음 나왔는데 저는 그게 투명 매니큐어인지 몰랐어요. 어느 날 미세스키 영어 학원에 갔는데 그 친구 이름이 에이미였거든요. 잘 살고 있나 몰라요? 그 친구의 손톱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어? 쟤는 왜 손톱이 빛나지? 그러면서 너 왜 손톱이 반짝반짝 빛나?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걔가 뭐라 했는지 알아요? 나 이거는 화장을 하면서 말을 할 수가 없어. 침 발라! 이러는 거예요. 그 친구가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겠어요? 거기에 속았겠어요? 집에 가서 침 발라봤죠? 근데 되는 거예요. 어? 되네? 근데 한 일 분 있으니까 다시 말라. 가지고 어? 그럼 이걸 여러 번 바르면 되나? 해갖고 여러 번도 발라봤어요. 근데 안 되더라고요. 야, 나 침 발라봤더니 안 돼라고 하는 거는 그런 거는 진짜 너무 자존심 상한 거, 어린 마음에. 그래가지고 그냥 이제 날이 갔죠? 근데 우리 앞집 언니가 있었어요. 실명은 조금 그렇고 그 언니가 좀 그런 이런 미에 좀 감각이 있었던 언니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앞집 언니네 집에 놀러 갔는데 언니의, 아, 나 근데 바르다 보니까 밑에 다 흘렀어.
언니의 손톱이 또 빛나고 있는 거예요. 진짜 또 묻고 싶은 거 자존심이 상했지만 언니 모른 척하고 물었죠. 언니 손톱이 어떻게 하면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 그랬더니 침 발라. 또 그러는 거예요. 아 진짜 에이미랑 그 언니랑 친구인가. 아 근데 진짜 너무 그때 좀 진짜 속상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짜증나가지고 이제 아닌 거 아니까 더 안 물어보려고 가만히 있는데 투명 매니큐어를 하고 있어 라고 언니가 착하게 알려줬어요. 아무것도 안 묻은 블렌딩 브러쉬로 조금 펼칠게요. 진짜 사람 자존심 상하게 얼마나 그 어린애가 자존심이 상했으면 그 얘기를 여기까지 와서 하고 있겠어요. 그래서 그 에이미가 되게 똑똑했거든요. 제가 좀 부러워하던 친구였어요. 러브디스코 이거 누가 저번에 제가 한 이거 한 거 보고 맞췄어요. 대박이죠. 그게 자존심 상할 일인가요? 여자는 다 그럼? 얘기를 하다 보니 그런 거죠. 우리, 우리 오라버니 같은데 뭘 그렇게 또 얼마나 자존심이 이렇게 상했겠어요. 여기 올릴게요. 원래 이렇게 하, 얘기하다 보면 더 오버되고 그래요. 그 에이미 되게 좋은 친구였어요. 이렇게 짚고 넘어가 주셔서 감사해요. 그런 사이 경계졌네. 이거 아리따움 이거 샤인픽스 대박이에요. 누가 울고 왔냐 그랬어요, 유튜브에서. 투명 매니큐어 생각이 나서 울고 왔다며. 근데 저는 좀 어릴 때부터 그런 촌스러운 그런 게 뭔가 많았어가지고 태생이 촌스럽나 봐요. 그래서 나름대로 우리 엄마가 나 이쁘게 입혀준다고 옷도 막 사주고 그러긴 했는데 엄마 미안. 와, 러브디스코 힘이 진짜 대박이구나. 아, 저 이거 했더니 무슨 체조 선수라 그랬단 말이에요. 오늘의 컨셉은 체조 선수가 찜질방에 왔을 때 모습? 근데 필라테스 제가 다니잖아요. 근데 그걸 했더니 제가 이렇게 약간 거북목, 약간이 아니라 좀 심해요, 거북목이. 거북인 줄? 근데 그거 해주는 운동도 있더라고요. 여기, 여기에 운동 근육을 잡아주는 운동 근육이 아니라 여기 근육을 잡아주는 운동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누워서 손을 대지 않는 윗몸 일으키기를 좀 하면은 여기가 근육이 운동이 되면서 자세가 이렇게 조금 바뀐대요. 요게 이제 버건디, 버건디를 썼거든요. 얘를 그릴게요. 화장하는 과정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어색함과 너무 진함을 이기지 못해서 진한 메이크업 절대 못했었거든요. 얘를 진짜 길게 뽑았거든요. 완전 길게. 진짜 무슨 눈썹하고 만나는 것 마냥 이 정도로. 이렇게 길게. 얘를 길게 뽑는데 난 항상 짝짝이가 된단 말이에요. 잠깐만요. 어, 너무, 너무 올라갔다. 뒤에 이을게요. 아, 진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짝짝이 되면 어쩔 수 없어요. 미리 죄송합니다. 짝짝이인 거 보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화면에다 이렇게 고쳐주고 싶겠지. 그리고 이 버건디로, 버건디로 여기 채우고 솔직히 이거 아프리카가 되게 이렇게 특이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워낙 막 그런 얘기를 막 좀 듣고 그래서 이거 아이라이너. 근데 아프리카 해보니까 분위기 따라 다른 것 같더라고요. 너무 버건디만 하면 안 되니까 얼굴 당기고 여기에 조금 진하게 살짝 얹어서 음영감을 조금 주는 거예요. 나는 언제 떠들었냐는 듯이. 다시 화장을, 화장을 다시 고치곤 해. 할머니라니요. 곱창 사줄 때연 내가 더 잘하는 듯. 맞아요. 화장도 못하는 애가 여기 앉아있어요. 그래서 미안해. 죄송합니다. 이거 보라색. 근데 이거 아이라인 그리고 한참 지나니까 되게 굳어가지고 섀도우가 잘 안 올라간다. 여기에 좀 이렇게 제가 길게 뺐었거든요. 저 오늘 저녁 아이에프씨몰에서 그거 먹었어요. 동, 가츠동. 멘무샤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혼자 우걱우걱 먹었어요. 이거를 이렇게 보라색으로 하고 갈색으로 기와장 같은 속눈썹을 붙이겠습니다. 돌리잉크 퓨, 퓨어 스윗. 이거 붙였더니 언니들이 기와장이라 그랬어요. 창렬 인생 성형 하나도 안 했네 이분은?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저 쌍수 한 개 이 모양인데 어쩌지? 아, 아, 조용히 할까요? 절개 아니고 매몰. 인아웃 라인. 쌍수 전 사진? 나 공개할 수 있어요. 진짜 할 수 있어요. 내가 이따 이거 끝나고 할게요. 끈 그나마 제일 나은 걸로. 졸업사진 찍은 날 화장하고 그 샵에서 저 화장해주고 본인들도 화장하고 놀랜 그 사진으로. 여기에서 실버브라운으로 눈썹을 좀 더 진하게 더 갈게요. 눈썹이 너무 갈색인 것 같아서. 이게 눈썹이 너무 갈색이면 그렇더라고요. 그 다음에 카파코바나로 코에 하이라이터 좀만. 끝까지 안 바르면 좀 코가 짧아 보인다는데 제가 볼 때는 이미 인중이 길고 얼굴이 길어서 동안하고는 거리가 먼 듯? 제가 일단 립은 남, 이거 블러셔는 남겨놓고 립을 먼저 할게요. 제가 뭘 했다가 망쳤는데 돌체비타. 이 돌체비타가 입술 컬러 선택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되게 큰 돌파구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립밤을 바르고 하니까 색깔이 잘 안 나와요. 그냥 거의 립 글로스 정도인데? 립밤을 너무 많이 발랐나 봐요. 아, 여러 번 바르니까 좀 나온다. 근데 눈이 너무 진해서 입술 여기서 그 더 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블러셔 저 뭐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핑크는 좀 너무 그런 것 같고 음, 살구도 좀 안 어울릴 것 같아요. 나스나 안 하는 게 진짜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얘가 있거든요? 이게 피 칠사공인데 이게 나을까?
이 정도만. bronzing 이걸로 할게요. 여기 옆에서부터 골든 라이트? 바비 거? 근데 이 쉐딩을 평상시에 되게 자주 하시는 분들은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동양인은 핑크빛 아이섀도우는 피하는 게 답. 근데 저는 오히려 뭐랄까 제일 반응이 좋았던 영상은 진짜 완전 핑크핑크한 메이크업이었어요. 그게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평소엔 주로 계속 편집해요. 편집하고 제 일하고 뭐 미팅 있으면 미팅도 가고. 요거 같은 걸로 코에도 쉐딩 넣을게요. 그 미팅, 업무 미팅, 남녀 미팅 말고 업무 미팅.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이 브러쉬가 좀 되게 부드러워서 잘 들어가요. 입술 밑에 쉐딩이에요. 여기? 음? 끝! 언더 속눈썹! 세상에. 다음 주에 토요일 날 세 시에 다시 방송할 거예요. 자, 그러면 쌍수 전 사진을 가질러 총총. 음... 폴라로이드 사진이에요. 아, 이렇게. 보여요? 안 보이나? 요렇게. 요렇게. 그 이거 화장하기 전에는 좀 엄청 많이 달라요. 근데 지금 이거밖에 없어요. 딴다라라라라라라. 알마니 삼백 번은 무스 질감이라서 건조함이 오는 거고 얘는 발릴 때 매트한 느낌이라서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언니 제모 어떻게 해요? 병원 가서 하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제가 그 제모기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거 진짜 안 쓰고 그거 육십만 원 주고 사는 것보다는 요새 전신 제모가 제가 알기로는 팔십만 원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병원에서 제모를 한번 받는 게 제대로 되는 것 같고, 그렇게 받은 후에 조금 조금 이제 또 털이 더 자라나잖아요. 그게 완전 영구 제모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받은 후에 좀 더 나는 부분은 부분적으로 시술을 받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구독자 모임? 뭐 하는 날이 오겠는데 어떻게 뭐 준비를 해야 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젠가는 할 필요가 있긴 하겠지만 제가 그 모임에서 뭘 할 수 있을지 그것도 잘 모르겠고, 어쨌든 어, 모임을 하면 무언가 하기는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딱히 뭐 메이크업을 해주는 게 그렇게 그렇게 좋은 건지는 저는 잘은 모르겠고, 수다를 한다고 해도 이 채팅창 같은 경우는 막 이렇게 글을 쓸 수 있지만 여러 명이 모이다 보면은 말씀 한마디 못 하시고 되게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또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여러모로 좀 생각을 마, 많이 할 필요가 있긴 있거든요. 뭐, 뭐 한다면 잘은 모르겠지만 음악회를 해야 되는 건지, 뭐 그러니까 그냥 함부로, 함부로 열기에는 좀 조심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또 어떻게 초대를 해야 할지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보기도 해야 하고, 언니들은 너무 좋으신 분들이라서 그냥 막 어떻게든 해도 돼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또 그게 좋게만 봐주시는 분들에 맞춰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대충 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음. 그래서 아예 고, 이렇게 생각이 없는 건 아니니까 그렇다고 또 너무 기다리시면 또 그건 또 죄송하고 아무튼 그래요. 오늘도 먼 길 해주시고 또 여러모로 이 또 유튜브와는 다른 아프리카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감사하고요. 엔딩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